You have this very clean driver-centric design, which resembles kind of like an Audi or an Alfa Romeo.
Uh, there was no politics in painting during this very clean time of American art.
You get this very clean conversion to the bromide.
자, 오늘은 이제 정도부사를 배우는데요. 의견 형용사 앞에 이제 정도부사를 붙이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네.
이제 net가 보이죠? 이제 net를 한번 표현해 보세요. 형용사를 붙여서. 자, 그러면 그 다음 거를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기서 이제 high net하고 clean net하고 hard net 있죠.
아,
딱딱한 네트 뭐 이렇게 하자면 혹시 형용사 종류 아세요? 이 세 가지. 의견 형용사가 몇 번이에요?
이 번이요.
오, 어떻게 하셨어요? High는요, 성상 형용사, quality. 그 다음에 hard는요, 촉각이에요. 터치. 딱딱하니까 만져봐야 알잖아요. 물렁한지 딱딱한지 어떻게 알아요? 만져봐야지.
네.
그러면 이 세 가지를 형용사를 명사 앞에 다 붙인다면 순서는 어떻게 되게 해요? 의견이 제일 먼저죠. 그러니까 지시형용사, 수량형용사, 그 다음에 의견형용사예요. 순서가. 고정형용사가 의견형용사가 마지막이에요. 명사 지금까지 쭉 배운 것 중에 지시, 수량, 의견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네.
근데 의견까지는 항상 고정이에요. 근데 그 뒤에 오는 형용사들은 순서가 바뀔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의견이 지금 제일 앞이에요. 그 다음에가 촉각 형용사예요.
음.
Hard. 그 다음에가 성상, quality, high. 이제 굳이 이 세 가지를 다 붙여본다면 clean, hard, high, net 이렇게 하죠. 근데 이제 그 명사 앞에는 두세 개가 제일 적당해요. 너무 많이 붙이면 안 좋아요. 매끄럽지가 않아요. 명사 앞에 형용사가 여러 개면 가운데 커마를 넣나요? 안 넣나요?
안 넣죠.
언제 넣어요, 그러면? 형용사와 형용사를 계속 연결해서 넣을 때는 안 넣나요, 아예?
저기 뭐야, 명사가 뒤에 없고, 비동사 뒤에.
오, 이제 뭐 잘하세요. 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는 커마로 연결하죠. 그 마지막에만 and로 하죠.
음,
그 만약에 문장으로 만든다면 the net is clean, hard and high 이렇게 하죠. 그때는 형용사 순서도 바꿔도 돼요.
음, 네.
명사 앞에 있을 때만 이렇게 순서를 지켜줘요. 여기 형용사를 강조한다면 이제 정도부사를 넣으면 돼요. A very clean net 이렇게. 그러면 이 very는 clean을 강조하는 거예요? 아니면 net를 강조하는 거예요?
Clean이겠죠?
그렇죠. Clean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지시 형용사를 추가하면 어떻게 돼요? 지시 형용사를 추가하면 어디에다 넣어야 돼요?
Very 앞에 넣어야 돼요.
Very 앞에요?
네.
This는요? A는 어떻게 해요? 그렇죠. 지시형용사하고 관사는 같이 못 써요. This very clean net 이렇게 하죠. Very는 제 this 앞에 갈 수가 없어요. 의견 형용사를 강조할 수 있어요. This very clean net 이렇게 하죠. 그러면 만약에 이걸 영어로 이제 말을 한다고 그래봐요. 말할 때 어디에 제일 강한 강세를 줘요? This very clean net 이렇게 다 모든 단어에 강조를 주나요? 액센트를 주나요? 제일 강한 강세는 net에 net. 원래는.
명사에 제일 강한 강세를 줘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부사가 있기 때문에 부사에 강세를 주죠. 나머지는 이제 좀 약한 this very clean net 이렇게 하죠. 얘기할 땐 그렇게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사진을 보면서 한번 같이 한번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사진 속에 뭐가 보이죠? 네, 고릴라가 보이죠. 지시형용사부터 먼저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이제 가까운 거니까 또 두 마리죠. 그러니까 these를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의견 형용사 앞에 정도부사를 붙이는 거죠. 의견 형용사는 lovely도 있고 또 personality 이런 성향을 말하는 형용사로 이제 calm 같은 것도 있겠죠. 두 가지 중에 뭐 아무거나 붙여도 됩니다. lovely를 한번 붙여볼까요? These. 또 이제 정도부사는 very는 아주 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rather를 한번 붙여볼까요? These rather lovely gorilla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해볼까요? 지시형용사와 의견형용사 사이에 정도부사 넣죠. 다시 말해서 의견형용사 앞에 정도부사를 붙여요. 그러니까 명사 앞에 형용사를 붙일 때는 최대 세 개를 넘지 않는 것이 좋다. 뭐 넘어도 되는데 넘는 걸 본 적은 없어요, 저는. 너무 이제 머리가 크죠. 그럴 바에는 뒤에 문장을 더 하나 집어넣는 게 좋아요. 다음에 이제 정도부사는 강조하는 형용사 앞에 붙는다. 하지만 지시형용사는 정도부사를 앞에다 붙일 수 없어요. 됐죠? 다음에 이제 정도부사가 전에도 한번 배웠지만 이번에는 영작하실 때 의견 형용사 앞에 지금 제시하는 거를 한번 붙여보세요.
네.
Very를 이제 제일 많이 했으니까 지금 거의 순서대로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다 됐죠? 구독, 좋아요, 댓글 한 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